구독과 좋아요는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선생입니다. 1056회차 로또 마킹 쪽, 한번 마킹 쪽을 잘 찍는 그 표라고 그러겠죠. 하여튼 마킹 쪽을 한번 또 연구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 복귀를 해 보는데 많이 빗나갔죠. 보시면은 일단은 이제 구간 이게 보면 1054회차에 제가 볼 때 이쪽 위에 상단에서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오히려 이쪽 몰린 쪽에서 나왔죠. 4번하고 그러니까 4번하고 7번이 나왔죠. 이쪽 자리에서 좀 봤는데 역시나 하여튼 이 가로 1자리에서 하여튼 좌우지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10번대 같은 경우도 저는 요 밑에, 그죠? 요 밑에 쪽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 쪽하고 예상했지만 예상하고 또 반대로 이 한쪽으로 쏠릴 거라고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예측을 했는데, 어쨌든 2월수가 나오고 14번, 12번이 나왔죠. 그래서 보면 하여간 이 패턴이 지금 뭐 통계 패턴은 좀 비슷하게 가는데, 만약에 통계 패턴이 좀 안 맞다고 가정하면 지금처럼 보면 지금 엉뚱한 번호들이 나오죠. 그럼 그쪽에서도 한두 게임 정도는 찾아서 아마 마킹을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세로 1라인 쪽 같은 경우도 여기서 분명히 한 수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20번대 요게 나왔죠. 22번. 그리고 가로 5라인보단 6라인을 보자고 했는데 6라인은 하나도 안 나왔죠. 참 이게 로또라는 게 이렇습니다. 예상을 해도 예상대로 안 나오고, 2월수는 저는 배제하자고 했는데 2월수가 또 다 왔어요. 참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2월수가 또 나왔고, 2월수가 보편적으로는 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하여튼 로또라는 게 뭐 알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하여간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1056회차도 그냥 일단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단 1056회차는 먼저 가로 6라인부터 볼게요. 가로 6라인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2주, 여기까지 3주죠. 3주 동안 안 나왔어요. 가로 6라인이. 대체적으로 가로 그 6라인은 뭐 나오죠. 일반적으로 볼게요. 일단 일반적으로도 이렇게 이제 뭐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3주 동안 안 나왔다는 걸 지금 알고 보면 3주 동안, 그죠? 가로 6라인 보면 대부분 한 수, 산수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한번 쭉 둘러볼게요. 이게 뭐 계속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형태는 뭐 한 주도, 그러니까 한 주나 두 주 정도, 3주, 4주 동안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나온다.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죠. 가로 여기 3주 동안 안 나왔죠. 이때가 뭐 1041회차부터 그 다음에 나왔죠. 그러니까 3주 정도 지나면 나올 확률은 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로 6라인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한다면 뭐 알다시피 이제 이런 데게 되겠죠. 30번대에는 이제 이 앞자리 숫자, 그죠? 그 다음 40번대는 이 앞자리 숫자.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30번대 같은 경우는 이쪽 그 한 8주나 한 10주 정도 보면 일단 나온 숫자들은 좀 제외를 하고요. 여기 나왔죠. 38번, 38번, 그죠? 38번은 제외하고, 그러면 36, 37인데 37번도 여기 이쪽에 있긴 있죠. 조금 좀 오래, 그러니까 좀 시간이 좀 흘러서 안 나온 숫자들은 36번이 37번보단 좀 오래됐기 때문에 저는 36번, 이쪽 그 30분대 짜지면요, 그죠? 36번 또는 37번 또는 39번. 아마 1055회차 제가 이렇게 예상한 것 같은데, 그리고 30번대 이렇게 따지고 40번대는 역시나 이쪽 가로 7라인 쪽에서는 지금 45번이 나오고 지금 이쪽에 지금 안 나왔죠. 그래서 이게 과연 한 주를 거칠지 이쪽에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찌 보면은 이제 이쪽 자리에서 보면 이제 세로 2라인에서 빈 자리 보면 44번이 되겠어요. 제가 볼 때 44번 만약에 나온다고 치면. 그래서 예상을 좀 하면 일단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44번 정도, 그 다음에 여기는 40번대 이 정도, 그죠? 왜냐하면 이제 40번대 같은 경우가 지금 멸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 자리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지 않나. 그리고 30번대 요거까지 39번, 그죠? 그리고 이제 가로 이제 1라인인데, 가로 1라인 이쪽 라인이죠, 그죠? 가로 1라인에서는 지금 두 개나 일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 이게 두 개가 나오면 그 다음 회차는 한 개가 나올 경우가 좀 가능성이 좀 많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가로 1라인에 두 개가 이렇게 번호대가 이렇게 여기도 있죠. 이렇게 3번, 5번 나오면 그 다음 회차 하나 나오죠. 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 경우 가로 1라인에 1짜리가 벌써 두 개가 나오면 그 다음 회차, 여기 두 개 나오면 그 다음에 하나 나오고, 여기 두 개 나오면 아예 안 나오거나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 회차. 그래서 저는 만약에 가로 1라인 쪽에 그냥 예상을 한다면 어쨌든 이쪽 자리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자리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자리 1번하고 2번이 상당한 오랜 기간 또 안 나왔고, 3번 같은 경우도 조금 시간이 흘렀지만 어쨌든 4번 자리에 이웃수가니까 저는 이렇게 한번 예상을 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먼저 번에 이제 1번대로 가정하면 이쪽 자리가 되겠죠. 여기 가로, 그러니까 2라인에는 이 빈자리 역시나 8번 9번도 좀 오래됐다. 그래서 저는 하여튼 1번 때는 이쪽 자리에서 한번 봐요. 왜냐하면 이쪽 자리에 좀 쏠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에는 조금 흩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 2라인에 있는 10번 때는 역시나 이제 안 나온 숫자들 이웃수가 되겠죠. 10번이나 11번, 13번은 그냥 저는 제외하고요. 13번도 이렇게 좀 나오죠. 12번이 2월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10번 때는 그냥 이 자리에서 한번 본다고 볼게요. 10번 때는 이 자리, 그죠? 10번, 11번. 그 다음에 가로 3라인, 가로 3라인은 지금 안 나왔죠? 안 나왔어요. 근데 가로 3라인도 쭉 보면은 이렇게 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뭐 주로 한 수, 그죠? 한 수, 뭐 어쩔 때는 뭐 두 수도 나오고 한 수, 뭐 어쩔 때 세 수도 나오지만 일반적인 형태는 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그래서 이제 10번대가 되겠죠. 10번대하고 20번대가 겹쳤는데, 10번대에선 지금 한 8주나 10주 정도 나온 숫자들을 보면 17번도 나오고 19번도 나오고, 그죠? 조금 좀 뒤늦게 나온 숫자들 보면 16번이 좀 한참 됐고요. 그죠? 그 다음에 15번도 한참 됐죠. 15번, 그죠? 그래서 제가 보면은 보는 시각은 어쨌든 이쪽 자리에서는 요거 10번, 10번, 16번, 자, 19번은 이때 뭐 며칠이죠? 1054에 나왔기 때문에 19번 제외하고 17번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18번, 그죠? 이쪽 자리에서는 18번 이렇게 예상을 좀 합니다. 그 다음에 글쎄 20번, 21번인데 이것도 지금 이 회차로 보면 뭐 좀 나온 것 같아요. 21번은 좀 나왔죠. 21번 한 10주나 8주 뭐 이만 21번. 20번이 지금 안 보이죠? 20번. 20번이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이쪽 자리는 한 20번, 20번 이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가로 4라인, 가로 4라인에서는 지금 22번이 나왔는데 요쪽 자리죠. 이쪽 자리에서 보면 이제 가로, 그러니까 세로 6라인 쪽에 보면 이렇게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27번, 그죠? 27번. 27번은 지금 이때도 나오긴 했어요. 27번, 그죠? 27번 이때도 나왔고, 이때도 나왔고. 그래서 27번도 사실 자주 나왔는데, 공간으로 따지면 이쪽 자리 같아요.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요거는 27번. 그리고 이쪽 자리에서 보면 26번도 좀 자주 나왔죠. 26번은 그러니까 26번은 자주 나와서 제외하고, 28번도 전회차 나와서 요것도 제외하고, 그죠? 그 다음에 왜냐하면 그 세로 6, 7라인 쪽에서 이쪽이 지금 숫자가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좀 요거 좀 지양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만약에 20번대면 저는 이렇게 예상을 좀 보겠습니다. 요렇게, 그죠? 23, 24, 그 다음에 25번까지. 그래서 나머지 숫자는 제외하고, 그 다음에 가로 이제 5라인이 되겠는데, 가로 5라인에서 지금 여기 30번, 여기 33번이 하나 나왔죠. 저는 이거 예측을 안 했는데, 그 다음에 그때 또 이게 보너스 볼이 또 나올까? 저는 이제 보너스 볼 무조건 제끼합니다. 제외하고, 뭐 2월수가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 제외를 하고 본다면 20번 때는 여기도 하나가 있긴 있어요. 29번 같은 경우는 한 3주 됐죠. 여기 나왔기 때문에 29번은 제외하고, 그 다음에 30번도 이때 나와서 제외하고, 31번은 보너스 볼이니까 저는 32번이 이때 1051회차 한번 나왔죠. 그래서 30번대는 32번, 34번, 그죠? 34번도 좀 됐죠. 35번인데 35번은 이때 지금 두 차례 나오고 세 차례 나오고 자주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온 숫자대로 따지면 저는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2월수, 글쎄요, 2월수가 또 나올 거라고 저는 조금 지양을 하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뭐 2월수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뭐 자리에서 잘 찾아봐야겠죠. 근데 이제 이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이쪽 상단하고 이쪽, 그죠? 그러면은 저는 하여튼 이쪽 자리에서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하단 여기 3주 동안, 지금 3주 동안 그러니까 이쪽 자리겠죠. 30번대 아니면 40번대 중에서는 한 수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요 하단하고 요쪽 자리, 그리고 이쪽 라인에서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이쪽 자리, 그죠? 그리고 이쪽 라인 뭐 좀 복잡하지만 하여튼 이런 자리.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비었기 때문에 요거 가로 3라인에서, 그죠? 가로 3라인에서 아마 10번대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15, 16 또는 18번, 20번대는 좀 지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니까 하여간 마킹 쪽도 이렇게 예상하고 지금 이 전회차를 보면 예상대로 안 나왔죠. 그러면 예상대로 안 나온 곳을 오히려 마킹을 하는 방법, <laughs> 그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1056회 차도 마킹 조합들 잘 하셔갖고 어떤 좋은 번호 잘 골라서 한번 1등 당첨 대박 한번 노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